자, 그리고 자, 이제 이쪽에서 네, answer controller에서 답변 등록하는 post 요청 이쪽이죠. 자, 이쪽으로 와주시고요. 자, principal 객체라는 걸 좀 넣어줄게요. 자, principal. 자, principal하고 principal 똑같은 이름으로 넣어주고요. 자, 이 principal 객체는 주요한이란 뜻인데 중요 정보들을 가지고 있는 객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Security 쪽에서 제공해주고 여기 안에는 우리가 보안적으로 뭔가 활용해야 되는 여러 가지 정보들이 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얘를 넣어놓기만 해도 어차피 우리가 그 사용은 나중에 하되 일단 넣어놓기만 할게요. 자, 그 다음에 user service 쪽에 가서 자, 요런 거를 좀 하나 만들어 달래요. 요거는 자, get user니까 딱 뭐예요? user 이름을 가지고 user를 땡겨올 수 있는, user를 찾아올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method겠죠. 서비스 단에서 이제 repo 쪽에 접근해서 가져오니까 user answer service 쪽에 가서 자, public 하고요. 자, return 타입이 user site user니까 site user라 하시고 자, get user라는 이름으로 자, 이렇게 하고 자, username을 받아서 찾는 거예요. 자, string user name 하신 다음에 자, this repository 쪽에서 get 그 user name 이렇게 해서 찾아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는 아마 find by username이죠. 자, find by username. 자, user service 쪽이었군요. 죄송합니다. 자, 요거는 잘라서 자, user 관련된 녀석이니까 user service 쪽에서 처리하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서 해야지 이제 find by username 이런 것들이 다 구현되어 있겠죠. 왜냐면 여기 repo 쪽에 저희가 이미 구현해 놓은 인터페이스가 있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user service, user repository하고 find by username 하고 username 받은 거를 이렇게 집어넣고 해서 얘는 이제 optional로 받으니까 얘를 받을 때 optional 네, site user 하고 자, 여기서 if 하고 만약에 얘가 비어 있다면 뭐 return 시키던 뭐 이런 것들 하면 되겠죠. 이런 처리들을 이제 하시면 되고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근데 아마 여기서 조금 다르게 했을 거야. 예외 처리까지 시켰으니까 여기서는 is principal에서 존재한다면 return하고 없다면 예외 처리했네요. 자, 그냥 이대로 그냥 따라갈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여기서 site user란 이름으로 받았군요. 네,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 site user라 받았고 get, 네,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나면 이제 어떤 user를 찾아서 그 정보를 불러오는 method가 완성이 됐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완성시킨 거를 answer 서비스 쪽으로 가서 이제 처리를 하는 거랑 컨트롤러에서 또 처리를 하는 거 이렇게 만들 건데, 자, 일단은 그 서비스가 먼저 하는데 저는 컨트롤러 쪽부터 먼저 해볼게요. 자, 컨트롤러 쪽 가신 다음에 자, user controller. 자, 이쪽에서 이제 서비스를 하나 더 써야, 아, 이미 있군요. 아, 여기는 user controller고 answer controller 쪽에서 자, 서비스를 이제 user 쪽도 쓸 거기 때문에 private final 하시고 네, user 서비스를 여기다 넣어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초기화가 자동으로 되니까 할 수 있겠죠? 쓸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우리가 답글을 등록할 때 user 서비스 쪽에서 해당 user에 대한 정보를 찾아올 거예요. 그래서 get user 하신 다음에 username이 뭔지 현재 모르지만 이렇게 찾아와서 네. 자, 여기서 이제 site user 타입의 site user를 받아와서 여기서 이제 등록시킬 때 여기다 이렇게 넣을 거예요. 콤마 찍고 네, site user 이렇게 넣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일단 첫 번째는 해당 지금 현재 로그인된 user 정보를 어떻게 받아올까? 두 번째는 얘를 등록할 때 user가 등록되도록 처리해 주는 거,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중에 일단 서비스 단부터 일단 구현을 해보자면 answer 서비스 쪽에서 원래는 이렇게밖에 없던 구조를 이제 entity 객체 그 구조가 바뀐 거에 맞춰서 자, 여기서 site user 받아오면 네, 이쪽에서 setter에다가 set site user를 author죠. 어떻게 보면 site user를 넣으시면 되죠. 그래서 이게 이름이 아, 나는 좀 통일하는 게 좋다 하시면 여기 author라고 바꾸셔도 상관은 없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site user 넘기고 이쪽에서는 이제 user란 이름으로 이렇게 넣어줬네요. 자, 근데 저는 그냥 site user로 할게요. 자, 그리고 자, 우리가 여기서 좀 눈여겨봐야 될 게 principal.getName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 자, principal은 여러분들이 주요한 정보들이 담겨 있고 보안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 인증인가 중요한 정보들이 담겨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principal 안에 로그인된 현재 user에 대한 이름이 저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현재 로그인을 했다면 principal 쪽에 내 로그인된 회원 정보의 이름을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내가 user 1이라고 로그인을 했어요. 그 다음에 principal.getName을 하시면 user 1이란 이름의 회원 정보를 여기서 searching해서 객체로 받아오는 거죠. 그 다음에 서비스 쪽에 넘기고 그리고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principal getName을 이제 다시 컨트롤러로 와서 여기다 이제 찾아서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principal.getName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내가 로그인 됐다면 principal 쪽에는 이제 getName 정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등록할 때 객체로 넘겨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뭐 서비스 업데이트한 건 먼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질문 쪽 등록하는 거는 이후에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됐습니다.